나 이건 줄 알고 탈 뻔했어. 어디로 탔어? 일로 타자. 약간
뭔가 이기, 나는 이기 들어서 뭘 해도 웃긴 게 좀 있어.
익?
어.
어, 뭔가 익, 익 something으로 하면은 너는.
뭔가 다 그냥 웃겨.
근데 지은은 이름이 너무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태어난 여자아이 중에 지은이란 이름 가진 아이가 전국에서 사 등이었다고. 알아? 그만큼 좋은 이름이지.
팔십칠 년생 전체.
야, M, 엠씨 통통으로 하고 싶은 사람이 어딨어, 자기 유튜브 이름을. 그 내가, 아니, 그 내가, 이게 rap name도 아닌데 왜 내가 엠씨가 돼?
너랑 너무 찰떡인데?
<laughs> 왜 내가 엠씨야? 내가 래퍼야? 랩으로 후들겨 맞고 싶냐?
너 랩으로 컨텐츠 짜, 그러면.
랩으로?
어.
랩으로 너 후들겨 패는 거 맨날 내가 진짜 한다.
이게 잘 못 껴. 혼자, 혼자 찍으면서 하니까 잘 못 끼는 것 같아.
그럼 네가 해주던지 잘. 아, 예뻐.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조정 이런 것도 해보고 싶어.
조정?
응.
어, 예쁘다.
단으로.
일단
응.
우리 일단 밥 먹자.
일단 밥을 먹어야지.
그때 어느 쪽으로 갔었지? 이쪽이었나? 근처였던 것 같아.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여기 바로 앞에.
아, 그런가?
물 안 타도 되겠지?
물 내가 타왔어.
좋아.
후.
음.
간 맛있어?
응.
오케이. 나도.
간에 천재니?
응, 간의 천재.
장난 아닌데?
아?
어.
건너도 돼? 저쪽 사유, 사유지 아니야?
용산시 밑으로 가서 나 무섭대.
아, 아. 이게 맨날 나 괴롭히는 상상만 하면 너무 즐거워? <laughs> 짜증나.
분수 찍느라 너 잠깐 못 찍었다.
못 찍었다고?
응, 너 찍고 있어 지금. 분수에 잠깐 정신을 알았어.
아, 너무 예쁘다, 이거.
어, 핸드폰이 너무 커.
아, 이태리가 부럽지 않네요. 이태리 부럽지 않아요.
여기 북미의 이태리야.
<laughs> 아, 네. 아, 화장실 저기도 있네. 생각보다 사람 많은데, 평일에도? 엄청 많은데? 아, 조심해야겠다. 수건은 꺼내지 말고.
잠깐만.
오케이. 어. 어씨, 너무 작아. <laughs>
그러니까 지은이는 풀롱 하나 먹는데 풀롱.
큰 거 사지, 훌렁 사지.
잡고 먹어.
이거는? 근데 왜 포크 없어? 이 식기가.
안 줬다. 아까 한 마리 잡았는데 또 한 마리가 나왔어. 그러니까 포크를 안 줬나? 아니면 내가 여기다 묻어버렸나?
이거 새우지?
아, 그러니까.
응. 얼음. 커피 여기 들었지? 아, 이거 물인데. 유원물? 커피?
응.
비. 여보, 이거 sunscreen, baby sunscreen이었어. 우리 왜 baby 샀어? 유가 baby라서?
아니 나는 피부가 예민하니까.
Don't say that. Don't even say that. 대꾸도 하기 싫다.
어, 진짜.
왜 그래, 너는 지금?
방금 찾아봤는데 찾을 수 없대.
어. 당연히 못 찾지. 어떻게 찾아, 바다에 빠졌는데.
이게 어, 사람들이 이거, 이거 불가능한데 레딧에서 봤어. 사람들이 되게 과학적인 이유로 찾을 수 없는 이유를 설명해줬어.
그 과학적인 이유까지 필요했어? 받아들이기 위해서? 야, 빨리 렌즈 주문해.
어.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아, 불쌍하다. 살다 보면 생길 수 있는 일이야. 너무 좌절하지 마. <laughs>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뭐. 해프닝이지 뭐. 해프닝 알아? 해프닝? 아니, 일어난 기도 한, 한데. 나 들어봤어. 어? 셀카 예쁘게 잘 나온다.
그래?
응.
With you all summer and after in love with you all summer. In love with you all summer and after in love with you all summer. In love with you all summer and after
아쉽지만 아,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
좀 아쉬워, 오늘 날씨. 너무 좋은 날씨인데 바다 수영하긴 좀 그렇지.
왜 넌 안경. <laughs>
참 바다가 내 안경을 세배가다니. <laughs> 바다 야속한 새끼.
바다도 네 안경을 원하지 않았을 거야. <laughs> 어, 어, 그림에는 있네. 오케이.
주섬주섬. 리듬 좀 타시는데요. 장난 아니다.
Seven fifty-two. Yes. Thank you. Thank you. 먹자.
아하.
아하. 음? 맛있다.
쇠숟갈로 먹어야지. 이거는 밥숟가락으로. 음, 음.
맛있지? 저번에 무슨 약간 지구 맛 같은 거 골랐잖아. 슈퍼맨 맛이었나?
뭐 그거 비슷한 거.
내 체리 먹어도 돼?
체리 뭐?
찍으라고 시켜놓고 자꾸 너도 먹어 이래서 찍고 있는데.
괜찮아. 시사 봉봉 나는 한 입이다. 한 입만 찬스.
아니야, 그러지 마.
한 입만 찬스.
아니, 내 아무도 한 입만 먹으라고 강요하지 않았는데 왜 <laughs> 자기 혼자 챌린지를 해. 아쉽다.
아쉬워.
어, 좀 동네 돌아다니면서 더 놀고 싶었는데. 사람 진짜 엄청 많아지겠다, 동네. 머리 염색했어? <laughs> 어, 여기야 바로 나의 favorite 공원.
야, 여기 너무 예쁘다.
여기 좋지? 여기 해질녘에도 진짜 좋아.
어, 야, 오늘 날씨도 진짜 짱인데?
어. 아니, 그래서 내가 여기 와서 마음이 진짜 편해진다. 근데 진짜 그렇거든?
그게 있지. 응.
어. 아니, 근데 진짜 너무 힘이 세고, 그 내가 너무 미안한 게 우리가 또 책이 엄청 많은 거야.
맞아, 나도 책 많지.
운동하다 귀여우니까 찍어볼게. 운동한 사람이 좋아. 근데 나 출근도 안 하는데 운동화를 사도 될까? 그래서 학사모는 가져왔어.
그냥 빌려서?
어, 말하고 이거
지금 그래도 막 거의 이거.